안녕하십니까? 근세기를 빛낸 영화 TOP 오를 소개합니다. 평론과 대중의 호평을 받은 작품들이죠. 오 위 쉰들러 리스트. 천구백구십삼 년 개봉작으로 이 차 대전 유대인 학살을 다룹니다. 흑백 화면과 깊은 울림이 인상적입니다. 사 위 포레스트 검프. 천구백구십사 년작으로 한 남자의 삶을 통해 미국 현대사를 조명합니다. 유쾌함과 감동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삼 위 라이언 일병 구하기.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작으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배경으로 합니다. 생생한 전쟁 묘사가 돋보입니다. 이 위 인생은 아름다워. 천구백구십칠 년 이탈리아 영화로 이 차 대전을 배경으로 합니다. 아버지의 사랑을 통해 희망을 이야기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쇼생크 탈출. 천구백구십사 년작으로 억울한 누명을 쓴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. 끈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